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여기 오 년째 키운 커피나무에서 커피 열매를 채취해 가지고 그거를 다시 파종을 하는 걸 해볼 거예요. 제가 키운 요 나무는 아라비카종으로 오 년 됐어요. 지금 오 년 정도 됐고요. 저 옆에 작은 애들은 뭐 옐로우 버번 보시면 여기, 여기 두 개, 하나 두 개는 옐로우 버번이고, 지금 요게 얘의 어린 아이들, 뭐 작년에 따가지고 파종했던 애들인데 조금 시차가 있어가지고 빨리 나온 애들은 빨리 나오고 좀 늦게 나온 애들은 늦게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음, 좀, 좀, 아, 여기 작은 애들은 다른 곳에서 가져온 씨앗이에요. 여기 지금 얘네들은 파종해가지고 나온 애들이고요. 지금 제가 커피 농사를 음, 작년에는 좀 망쳤어요. 아주 망쳐가지고 여기, 여기 세 알, 여기 세 알과 아직 덜 익은 이쪽에 어, 어디 보이냐, 음, 어디 있을까요? 어, 저기 보이시려나? 여기 아직 녹색으로 돼 있죠? 여기 아직 얘는 익지가 않은 한 알과 다 익어서 물러진 이제 세 알, 어, 세 개 요거를 채취해서 파종을 해볼게요. 여기 딱 세 알 있죠? 이제 이거를 따보겠습니다. 좀 제가 좀 너무 오래 놔둬가지고 열매가 좀 말랑말랑하네요. 물컹물컹 해졌어요. 딱 세 알, 세 개를 채집을 했습니다. 여기에서 지금 딱 세 알이 있고요. 이제 커피나무는 커피 이제 씨앗은 이제 다 익어가지고 어, 파종을 하려면 여기서 이제 파, 과육이란 걸 제거하고요. 과육 제거하면서 그 과육이 음, 커피 생두에 이렇게 단면들을 보시면 커피 생두는 이렇게 생겼어요. 반으로 딱 쪼갰을 때 이제 양쪽에 음, 커피 이렇게 양쪽에 두 알이 들어있어요. 보통 보통 두 알이 들어있고요. 커피의 이제 구조도라고 그래야죠. 과육이 있고 이제 빨간색 껍질이 있고 그 안에 과육이 있고 점액질, 끈적끈적한 점액질, 이제 미끌미끌해요. 끈적끈적한 것보단 엄청 미끌거리는 점액질이 있고 그 안에 이제 parchment라는 딱딱한 껍질이 있어요. 그리고 은피, 그 다음에 이제 생두 이렇게 있는데, 센터컷은 여기 요걸 센터컷이라고 그래요. 커피 이제 딱 이제 이 부분을 센터컷이라고 하는데, 이 이파리가 나중에 요렇게 마-, 떡잎이죠. 떡잎이 이렇게 말려 있어 가지고 요렇게 까지게 될 거예요. 이제 나중에 싸게 난 다음에 얘를 한번 이제 분해를 해 볼게요. 음, 맨 처음에 껍질, 이게 분홍색 껍질이 있고, 음, 이렇게 있는데 쭉 눌러서 음, 오, 음, 씨앗이 이건 썩었네요. 얘는 썩었고 얘도 썩었어요. 새까맣죠? 이런 애들은 썩어가지고 어, 씨앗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씨앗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또 하나 까볼게요. 너무 오래 놔뒀었나? 와, 얘네들도 다 썩었어요. 어떡하지? 야, 진짜 내가 너무 늦게 땄나봐요. 마지막, 마지막 얘는 썩으면 안 되는데. 와, 얘도 다 썩었네요. 정말 이번에 커피 농사는 망했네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다 썩었을까? 음, 썩는 이유는 커피가 제대로 여물지 않았거나, 음, 그래서 이렇게 썩을 거예요. 커피가 제대로 익지가 않아서 안에서 이제 씨앗의 형성이 제대로 안 된 거죠. 그래서 그냥 썩어 버렸어요. 올해는 정말 망했어요.
아, 음, 다시 한번 이제 커피 구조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 분홍, 어, 분홍색이 아니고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껍질이고요. 요 안에 요렇게 보시면 과육이에요. 맛을 보면 달달해요. 커피 과육은 뭐 이거를 뭐 와인을 만들어 먹는 분들도 있고요. 뭐 하여튼 막 그렇게 뭐 만들 수도 있다고 그러고, 과육을 뭐 먹을 수, 먹어도 된다고는 해요. 이게 여기 맛을 보면 좀 달짝지근 달달 뭐 이렇게 그런 맛이 나요. 과육이고, 이제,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점액질, 점액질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점액질 안쪽에 이 점액질 안쪽에 여기 보시면 검정색을 싸고 있는, 어, 파치먼트라는 껍질이 있어요. 얘는 좀 딱딱한 껍질이에요. 음, 파종을 할 때는 그 파치먼트를 벗겨서도, 지금 현재 이 씨가 정상이라면 이 상태로도 심는 분도 있고, 이제 이 파치먼트까지, 파치먼트까지 벗겨서 심을 수도 있어요. 이 상태로 심는 것보다 파치먼트를 벗긴 다음에 파종을 하는 게, 어, 발화율이 더 조금 높아요. 발화, 발화가 조금 더 빨리 된다고, 어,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심었을 경우에는 그랬었거든요. 아, 작년에 제가 커피 열렸을 때 커피 꽃 필 때부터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좀 생기는데, 아, 망했네요. <laughs> 이제 올해는 좀 잘 키워봐가지고 커피를 내년에는 좀 많이 생성을 해봐야겠네요. 작년에는 여덟, 여덟, 여덟 개, 여덟 알을 까서 거기에서 한, 한 두세 개 정도가 썩었고 나머지는 다 정상적으로 나와가지고 파종을 해서 심었었는데, 아, 안타깝네요. 정말. <laughs> 올해는 커피 농사 잘 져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내년에 좋은 열매들을 다시 이제 심어 볼게요.